여러분 안녕하세요. 적당히 적절하게 하는 만큼 알려드리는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리본카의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선배님 김 차장 아는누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편안하게 채팅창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 그리고 나는 정말 중고차 조금이라도 좀 살 생각이 있다 하시면 주저 말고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세요. 상담만 주셔도 저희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두 잔권을 드릴 거고요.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출고까지 마치신 분들께는 저희가 주유권 무려 십만 원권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나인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법인 전용입니다. 법인 전용은요, 출고할 때 자체가 법인 전용입니다. 그래서 옵션이 알차게 꼭 필요하고 괜찮은 게 꽉 들어있는 게 케이 나인 에이더블유디 법인 전용이란 차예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 일월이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해서 살짝 많은 십일만 오천입니다. 무사고 성능을 자랑하고 있어요. 사륜구동이고요. 삼 점 삼 가솔린입니다. 가격을 딱 보셔야 됩니다. 총 구매 가격이 삼천만 원이 채 되지 않아요? 차량 순수 판매 금액은요, 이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출고가가요, 여러분 육천만 원대였어요. 육천이백오십만 원.
그러면 이천칠백이십만 원이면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 금액이네요.
그쵸. 무려 삼천오백삼십만 원이 딱 깎였습니다, 여러분. 삼천오백삼십만 원 깎아드릴게요. 와, 이래서 이런 차를 보고 이래서 중고차, 중고차, 중고차가 가성비가 좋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얘도 게다가 완무입니다.
음. 그쵸?
보험 이력 없어요.
음?
그리고 판금 도색 없어요.
음?
교환 부분 없어요.
음.
무사고 그냥 생차.
음. 아.
그때 그 태어난 그대로.
<laughs> 생차.
진짜 생차. 그 태생 그대로 <laughs> 유지하고 있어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생 그대로. 우리 오늘 유행어가 조동연, 조동, 조동.
생차. 조동현, 조동.
첫 방송에 하도 조동, 조동, 조동 해가지고 조동연.
아우, 에, 생차.
태어났을 때 그대로
<laughs> 아, 생차 너무 마음에 든다.
생차.
생차.
그러니까 무판금, 무도색, 무교환.
그치? 어.
생차입니다. 생차.
생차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만지지 않은 생차 그대로.
그러니까 생차 그대로 여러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진짜 나는 좀 고급 세단 사고 싶었는데 어, 출고가 뭐 신차로 구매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런 플래그십 세단은 좀 사업하시는 분들, 차가 곧 명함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주행거리는 십만이 넘지만 그래도 뭐 겉으로 볼 때 주행거리 십만인 거 누가 아나요?
아, 모릅니다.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그리고 십만이 넘었다고 해도 저희가 기본 이백육십까지 검사를 해서 지금은 이백육십이라고 하지 않아요?
응. 아나요?
홈 서비스라고 지칭하겠습니다.
홈 서비스.
홈 서비스.
그만큼, 그렇죠. 차량을 집에서 그냥 가만히 직접 눈으로 보고 산 것처럼 그대로 홈 서비스처럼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 자, 주요 구성 항목 이백육십 개를 다 체크했어요. 그래서 성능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얼마나 완벽한지 여러분들께서 리포트로 확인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이제 편안하게 날도 추운데 뭐 바깥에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그냥 차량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팔 일 동안 무료로 타보시고 마음에 안 든다? 괜찮아요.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의 법인 전용은 음. 대체 옵션이 얼마나 있는지 실내 옵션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네. 가볼게요. 자, 좋습니다. 케이 나인이 이천만 원대라니 와, 너무너무 놀라운데요. 과연 어떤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을지. 자, 일단 제가 차에 타면서 도어를 보니까 아, 프리미엄 사운드 크렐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크레오 오디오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앉아보니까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 네.
전좌석 power window, 드라이브와이즈, 뭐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차선 이탈 있습니다.
음. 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음. 음.
주행거리는 십일만 오천칠백육십이.
와우.
주행거리를 보다 보니 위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면서 그리고 중앙으로 갔을 때는 광활하고 긴 형태의 내비게이션, 그리고 view 있습니다.
오. Around view까지.
Around view도 있어요.
아, 그쵸.
삼 점 삼 법인 전용이 딱 알찬 옵션들이 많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적용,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양쪽 통풍, 양쪽 열선은 물론이고요.
그쵸. 음? 음. 음? 네.
핸들 열선에 무선 충전 가능하고 유에스비, 그다음에 시거잭.
음? 네.
얘는 하나, 둘, 네, 키 두 개, 그리고 기어 레버 아래쪽이면 다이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백 버튼, 그리고 카메라, 후석 리어 커튼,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둘. 아, 완벽하다. 아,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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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그럼요.
와, 이 차량은 옵션도 여러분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에이치유디에스가 너무 좋네.
와, 썬루프 빼고 다 들어있는 옵션 같은데요.
음.
역시나.
얘는 사실은 살짝 생활감은 있어요. 주름만. 아주 살짝만.
음, 그쵸.
보시면 저희가 라이브로 방송을 하는데 정확하게 보여드리진 못해도 아주 쬐끔, 쬐끔만 있습니다.
네. 음. 아주 조금 있어요.
요것도 보셔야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양통풍 양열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네.
또 여러 가지 다이얼로 컨트롤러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근데 전동 트렁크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죠. 지금 여러분들께도 생글생글 웃는 모습으로 차량들 친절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노동현 사원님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뭐 아는누님 말해 뭐합니까?
아, 그럼요.
일 등인데요. 여러분, 자, 전화 많이 많이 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전화를 기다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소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